파이썬을 이용해서 다양한 데이터 처리를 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아두이노에는 아두이노용 센서 hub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센서 hub이 하는 역할은 아두이노에 연결되어 있는 다양한 센서 혹은 액추에이터를 제어하기 위한 명령어 처리기가 센서 hub이 됩니다. 우리 설정에서는 PC에 있는 파이썬으로 만든 센서 hub과 아두이노에 있는 센서 hub이 서로 통신을 해서 센서 hub, 이 아두이노에 있는 이 센서 정보를 PC 쪽으로 가지고 오게 됩니다. 자, 가지고 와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로 PostgreSQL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저장된 정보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정보를 우리가 자유자재로 통계 처리를 하면 우리가 다양한 정보를 뽑아낼 수 있는데요. 파이썬이 요즘 인기를 얻고 있고 강점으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확장성입니다. 자, 우리가 파이썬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면 다양한 패키지나 라이브러리를 우리가 직접 개발할 수밖에 없는데, 이 파이썬에는 많은 기여자가 아주 사용하기 편리하게 여러 가지 통계 혹은 수치 계산을 위한 패키지 혹은 라이브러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기능을 이용해서 아두이노 센서 hub에서 정보를 PC로 전달하게 되면 PC에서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도 하면서 통계 처리도 하는 방식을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파이썬에서는 pandas라고 하는 패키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pandas를 우리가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명령 프롬프트에 가서 pip install pandas, 판다, 중국에 있는 눈 새카만한 그 판다를 뜻하는 것 같아요. 그 pandas라는 거를 install을 하게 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컴퓨터에서 다양한 수치 계산이나 통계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확률 및 통계에서 배웠던 다양한 기능을 우리가 기본 개념만 알고 있다고 하면 손쉽게 이 pandas를 이용해서 정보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준비가 된 상태에서 파이썬 노트북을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mypy에 가서 노트북을 실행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와 더불어서 PostgreSQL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pgadmin을 또 실행을 시키겠습니다. 자, pgadmin을 실행을 시킵니다.
자, 우리가 PC에 Sensor Hub이 있고요. 이 Sensor Hub이 하는 역할은 Field Gateway입니다. 좀 더 computing power가 더 큰 장치에서 옆에 있는 아두이노와 같은 이 허브에서 온 정보를 처리를 해서 인터넷 쪽과 연결시켜주는 게이트웨이가 Field Gateway가 됩니다. 물론 우리가 쓰는 이 아두이노 보드의 computing power가 우수하다고 하면 굳이 이 Field Gateway라고 하는 들판에서 정보 수집하는 게이트웨이를 사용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 아두이노는 8bit CPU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처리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정보를 좀 더 빠른 계산, 좀 더 많은 메모리가 가능한 PC에서 정보를 처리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려고 하면 이 PC에서 구동되는 컨트롤러, 제어기가 필요한데요. 그 제어기를 파이썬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다만 아두이노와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이 아두이노에 있는 프로토콜과 PC에 있는 프로토콜이 똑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이름은 Sensor Hub이라고 똑같이 우리가 이름을 붙였지만 PC에 있는 Sensor Hub은 기능이 아두이노와 통신하는 데만 있지 않고, 자, 이 모아진 정보를 다른 위치, 그 게이트웨이라는 게 그 길이라니까 문이 열리면 가는 길이기 때문에 특정한 위치로 자동으로 정보를 이제 전송하고 제어를 받는 그러니까 그런 게이트웨이로 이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아두이노에 있는 벌판에 있는 정보를 모으기 때문에 Field Gateway라고 이름을 붙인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PostgreSQL을 우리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접속을 하는데 기본적인 GUI는 pgadmin에서 제공하기 때문에 이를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pgadmin을 설치할 때 설정했던 그 패스워드를 넣어주면 되고요. 혹시 이제 패스워드를 까먹었으면 밑에 Reset Master Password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초기화를 하면 됩니다. 자, 우리 설정한 비번을 넣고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우리가 기존에 저장해 놓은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Servers 밑에 가면 PostgreSQL 13이 있고요. 밑에서 우리가 SensorDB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SensorDB 밑에 스키마가 있고요. 이 데이터베이스에는 요약이 있고 그 요약 이름은 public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럼 그 밑에 테이블이 있고 이 테이블에는 전압을 저장하기 위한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뒀습니다. 여기에 정보가 어떤 게 있는가 알기 위해서는 view data를 실행을 하면 데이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31개의 데이터가 들어 있습니다. 이 데이터가 잘 있는지 보기 위해서는 DB 검색을 우리가 해 보면 되고요. 지난번에 만들었던 DB 검색을 위한 노트북을 한번 실행시켜서 간단하게 테스트만 해 봅니다. 그래서 psycopg2를 import를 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을 하고 명령어를 실행하기 위한 커서를 또 생성을 합니다. 그 밑에 있는 거는 데이터 채워 넣는 거니까 이건 하지 말고 데이터 갖고 오는 거 한번 해볼게요. 데이터 갖고 오는 거는 execute 한 다음에 commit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다 갖고 왔으면 fetch all에서 데이터를 갖고 오면 됩니다. 그럼 db info를 호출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데이터가 나오게 되는데 이게 몇 개인가 알기 위해서는 length를 한번 보면 되죠. 제대로 왔으면 31이 나올 겁니다. 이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우리가 갖고 올 때 time하고 volt만 갖고 왔는데 이 테이블에 있는 정보 전부 다 갖고 오고 싶으면 별표를 실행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execute해서 fetch all 한 다음에 db info 한번 볼까요? info 보면 우리가 설정했던 그 키 값까지 다 가지고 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온 거 확인했으니까 데이터베이스 연결은 잘 됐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고 데이터베이스 접근을 다 했으면 이 connection과 커서를 닫아야 됩니다. 얘를 닫겠습니다. 그리고 센서업도 제대로 돌고 있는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센서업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센서업은 일단 COM port 이름을 정해줘야 되는데 지난번하고 동일한 USB 포트에 꽂았으면 이 번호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센서업에 접근해서 데이터를 하나 갖고 옵니다. add volt에서 갖고 오고 이렇게 갖고 온 다음에 plot 한번 해봅니다. plot 해보면 plot은 잘 되는구나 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지난번에 했던 거고 여기서 더 나가서 자, 우리가 add volt 이용해 가지고 측정을 한 번씩 하는데 이 측정을 반복해서 여러 번 하고 싶습니다.
내가 원하는 숫자만큼 자동으로 측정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주면 되겠죠. 근데 이걸 만들 때 조심할 부분은 우리가 add volt 할 때 이 아두이노 보드하고 통신 실패하는 경우도 분명히 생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에러 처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센서 허브를 일단은 좀 고쳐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썬으로 만든 센서 허브, field gateway 역할을 하는 이 센서 허브를 실행을 합니다. 그럼 이 코드에서 문제가 되는 거는 add volt인데요. 대부분 에러 나는 부분이, 자, 우리가 아두이노에서 serial 데이터를 갖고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데이터가 비어 있는 경우가 생깁니다. 아니, 비어 있지는 않더라도 그냥 숫자가 있어야 되는데 공백, 탭, 엔터 이런 것만 있으면 float으로 바꿀 때 에러가 뜨거든요. 자, 그래서 이걸 해결하려고 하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 고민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C++ 기반의 그러니까 객체 지향으로 가면서 좋아진 점이 그러니까 에러 처리 루틴이 그냥 명확하게 정의가 되어져 있습니다. C++ 전에는 여러 사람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에러 처리를 했었는데 지금은 객체 지향의 기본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try catch를 쓰면 됩니다. 근데 이 파이썬에서는 try catch를 쓰지 않고 try except를 쓰기 때문에 우리가 그 내용만 잘 기록을 하면 됩니다. 이 try라고 하는 거는 밑에 있는 코드를 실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try는 뭐 실행하겠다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탭을 좀 맞춰주고요. 탭을 맞춰주고 이렇게 파이썬에서는 앞에 공백, intent가 얼마 있는가에 따라 가지고 데이터 처리하는 블록이 정의가 되니까 이걸 맞춰주고요. 만약에 여기서 에러가 나면 밑에 거를 실행을 하게 합니다. 그게 뭔가 하면 except입니다. 그래서 try 쪽은 기본적으로 실행을 하는 겁니다. 실행을 하는데 에러가 생기면 except를 하는 거고 에러가 생기지 않으면 except 쪽을 실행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러가 생기면 에러가 생겼다고 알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conn이 에러가 생겼다고 알려줍니다. 알려주고 자, 이 add volt가 잘 됐는지 잘 되지 않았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우리 return으로 해서 잘 되지 않았으면 false를 날리고요. 잘 됐으면 true를 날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데이터 처리 루틴을 이 에러가 생기더라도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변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kernel을 다시 한번 restart를 해 보겠습니다. Restart해서 다시 한번 Sensor Hub에 연결을 합니다. 연결하고 add volt를 합니다. 그럼 true가 됐죠. 잘 왔으니까 true가 됐고 false가 되는 경우는 언제 생길지 모르니까 우리 강제적으로 한번 false를 만들어 볼까요? 자, 강제적으로 만들면 여기서 그냥 이 float을 만들 때 공백을 그냥 넣어줘 버리면 에러가 생깁니다. 강제로 만든 다음에 문제가 생겨서 밑에 except 구문이 처리되는가 한번 확인을 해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강제로 에러 만들었으니까 comfort error 문장이 뜨고 return 값은 output 값은 false가 나옵니다. 이거 우리가 원했던 동작이죠. 그러면 add volt는 이제 확실히 잘 동작을 하는 거 확인했고요. 그럼 우리가 동시에 굉장히 많은 이 voltage를 이제 샘플링을 하는 거거든요. 자, 샘플링을 해야 되니까 요 샘플링하는 함수를 하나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름을 sample volt라고 짓고요. 자, 몇 번을 샘플 할 거냐, 카운트 몇 번 할 거냐, 그 다음에 이 타임, 자, 몇 초를 내가 샘플을 할 거냐 라는 거를 우리가 한번 입력으로 받아서 코딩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요걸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이 카운트만큼 add volt를 그냥 호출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우리 셀프 밑에 add volt 정의했잖아요. 얘를 for 구문으로 계속 돌리면 되는데 문제는 에러가 뜰 경우가 있으니까 for 구문 돌리지 말고 while문을 그냥 무한루프로 돌리죠. 자, true로 이제 while문 무한루프로 돌리는데 자, 우리가 브레이크 조건은 이제 있어야 되니까, 자, 우리 여기서 i를 이렇게 0이라고 놓고요. 자, 얘가 카운트만큼 이제 계속 실행이 되면 자, 그 경우 샘플 수집을 이제 멈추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i는 0부터 시작해서 자, 얘를 add volt를 해주고요. 해주는데 요 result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요 결과 result를 봐서 얘가 true면은 괜찮은데 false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false면 자, b result가 만약에 얘가 false라고 하면 i를 하나 빼줘야겠죠. 빼줘서 계속 반복을 하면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i가 어떻게 됩니까? 요 카운트보다 크거나 같으면 브레이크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요 result 값이 다 됐으면 여기다가 요 논리 구조를 좀 바꿀게요. 자, true일 경우에만 얘를 하나씩 증가시켜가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우리가 false를 처리할 필요가 없겠네요. 자, result 해가지고 얘가 true면 add volt 성공한 거죠. 자, 그러면 인덱스를 하나 증가시킵니다. 하나씩 증가시키는데 얘가 이제 카운트보다 크게 되면 더 이상 실행을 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브레이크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샘플 쪽으로 이제 돌려야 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 delay time이 있으니까, 이 delay time. 이름은 sec이라고 하면 좀 delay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delay라는 거 하나 정할까요? 정하고 이 delay가 뭔지 알아야 되니까, 자, 얘는 sec로 이제 입력받는다 라고 우리 정하겠습니다. 아니면 여기에 좀 헷갈리면 우리 아두이노에서는 밀리초로 하니까 헷갈리지 않게 그냥 밀리초로 할까요? 자, 얘는 이제 밀리초다 라고 이렇게 이름을 정해 놓습니다. 그러면 요 밀리초 동안 쉬어야 되잖아요. 쉬어야 되는데 어떻게 쉬는가 하면 Time이라는 함수에, 자, time이라는 함수에 sleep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sleep, sleep. 요 sleep을 우리 활용을 하면 됩니다. 요 sleep 함수. 자, 우리 time 함수에 sleep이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delay를 초로 넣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밀리초를 초로 바꿔야 되니까 어떻게 돼야 됩니까? 나누기 1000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러면 초 단위로 이제 단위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위가 바뀌게 돼서 요 샘플 초 동안 샘플링을 계속 하게 됩니다. 요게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kernel restart 하고, 자, 이게 다시 한번 kernel restart 하고, 아, 여기 에러가 생긴 이유가 이걸 안 해줬네요. 콜론이 빠져서 그렇습니다. 자, 나머지는 문제 없죠? 네. 다시 자, kernel restart해서 import를 하겠습니다. 자, import해서 자, add volt 되는 거는 이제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하고 싶은 거는 이번에는 요 센서 hub에서 sample volt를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add volt 만들었는데 이제 sample volt 만들어서 10개를 1초에 한 번씩, 그러니까 1000m초 동안 실행하라 라고 호출을 합니다. 아, 여기 true가 뒤에 소문자가 돼야 되는데 여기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사실 true라고 하면 우리가 써줄 필요도 없죠. 뭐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얘를 좀 바꿔서 다시 하겠습니다. 자, kernel restart해서 아두이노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샘플을 이만큼 이제 측정을 하겠습니다. 저기 sleep이 define이 안 됐다고 하는데요. 잠깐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time import에서 time 밑에 sleep 얘를 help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는 잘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 아까 할 때 요 그냥 import time만 했으니까 time을 적어줘야 되려나? 자, 얘는 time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3초 하면 3초로 그냥 sleep을 합니다. 천천히 sleep하고 이제 나오는 함수라서, 자, 여기 그냥 import time 그냥 import 하고, 자, 밑에 요 time 밑에 있는 time을 호출하는 걸로 좀 바꾸겠습니다. 여기도 time 밑에 time. 자, 그러면 뭐 확실하겠죠. 자, kernel restart 하고, 자, 그런 다음에 밑에서 다시 sample port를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럼 1초에 한 번씩, 자, 10번 하게 되죠. 이 10번 맞나요? 여기 5번이고 밑에 5번이니까 딱 10번, 1초에 한 번씩 실행이 됐네요. 자, 그래서 우리 다 무사히 자, 샘플 되는 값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연결할 수 있는 거죠. 데이터베이스에 연결. 데이터베이스 연결할 때 insert db를 우리가 작성을 했는데요. insert db 하면 connection 해가지고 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서 잘 되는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써졌고요. 잘 써졌는가 여부는 여기 가서 다시 한번 얘를 하면 31이 40일이 됐고 측정 시간도 바뀐 걸 우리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센서 허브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샘플을 뭐 굉장히 많은 숫자든 뭐든 다 할 수 있도록 굉장히 이제 일반적으로 프로그래밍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아두이노의 센서 허브과 PC 센서 허브이 이제 통신을 하는데 기능을 우리가 계속 추가해 가고 있기 때문에 PC에서 측정을 뭐 10번, 100번 하고 싶다고 이제 명령을 내리면 얘랑 통신을 하고 그 에러가 생기면 에러까지 처리를 하면서 데이터를 이제 가지고 올 수 있고요. 다 가지고 왔으면 측정한 결과는 데이터베이스에 자동으로 저장을 하도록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측정한 결과는 뭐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로딩할 수도 있도록 우리 코드 작성을 또 한 상태고요. 그래서 요걸 다 했으면 plot도 이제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그래서 데이터는 막 섞여 있기 때문에 좀 모양이 좀 안 좋긴 하지만 우리가 이제 PC에 있는 기존 데이터하고 아두이노에 있는 센서에서 정보 수집한 거를 이제 합쳐서 여러 가지 정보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주 기초적인 내용만 보여준 거고요. 여러분이 원하면 자, 여기 기능에 더 추가해서 다양한 여러분이 원하는 응용에 맞는 정보 처리를 이제 확장해 갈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는데 프레임워크를 이제 어떻게 만들어 갈 거냐. 그러니까 세세한 부분을 채워 넣는 거는 시간만 가지면 채워 넣을 수 있지만 이 프로그래밍을 할 때 이 코드의 골격을 만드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코드 골격 만드는 방법을 이제 연습한다 생각하고 계속 이 코딩 쪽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